안녕하세요. 이천청솔 기숙학원에서 공부하고 있는 김정우라고 합니다. 먼저 제가 현역으로 치른 이십오 학년도 수능의 경우에는 언어와 매치 일 등급, 미적분 이 등급, 영어 삼 등급, 그리고 생명과학 일 일 등급, 지구과학 일 이 등급이 이었는데, 이 성적으로 들어오고 나서 계속해서 꾸준하게 공부한 결과 이천이십육 학년도 유월 모의평가 전과목 일 등급, 그리고 이번 이천이십육 학년도 구월 모의평가도 전과목 일 등급이라는 성적을 받게 되었습니다. 일단 유월 모의평가 전까지 이 기간을 상반기 공부를 흔히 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상반기 때는 제가 개념과 기출문제를 강조하신 선생님분들 말씀을 최대한 따라서 개념서를 계속 회독하고 아니면 기출문제를 꼼꼼히 뜯어본다던가 그런 심도 있는 공부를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월 모의평가에서 성적을 나쁘지 않게 받은 후에는 그때 슬럼프가 와서 어떤 공부를 할지 갈피를 잡기 힘든 때도 있었는데, 저는 유월 모의고사와 구월 모의고사 사이에는 이비에스 연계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수능 특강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고 수능 완성 문제들도 풀어보고, 그리고 이비에스에서 나오는 특히 탐구나 국어 같은 경우에는 연계 체감도라고 부르는 것이 흔히 나타날 수 있는 과목이기 때문에 특이한 자료나 지문 아니면 그림, 그래프, 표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살펴보면서 문제를 풀고 회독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월 모의평가 때도 이렇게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칠월부터 팔월까지 사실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유월 모의평가 때 한번 나쁘지 않은 점수를 받았는데 그게 온전히 제 실력이었다고 전혀 생각이 들지 않았고, 시험이 조금 쉬웠고, 그리고 이것보다 더 잘할 수 있을까라는 의심 내지는 고민? 그런 게 머릿속에 계속 맴돌고 있었는데, 그때도 저희 학과 선생님분들이 정말 많이 조언을 해주시고, 그리고 제 생활담임 선생님께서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큰 격려를 해주셔서 제가 그걸 딛고 일어날 수 있도록 너무 큰 도움을 주셨고요. 이렇게 힘들더라도 그래도 제가 공부에 손을 놓지 않게 계속 저를 관리해 주시고 계속 격려해 주시면서 제가 이 상황을 빨리 극복할 수 있게 도와주셨고, 제가 슬럼프가 있었음에도 이 시간 동안 학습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었던 건 그 두 분 공이 너무나 컸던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체력적 뿐만 아니라 정서적으로 힘들 때에도 이천청솔학원 선생님분들께서 정말 많은 도움을 주시고, 그리고 이 극복을 하는데 정말 학습적인 면이라든지 심리적인 면으로도 정말 전문가분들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일 년 동안 공부를 해보면서 사실 살면서 이렇게 무언가에 빠져서 노력해 본 적이 있나 싶은 그런 한 해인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경험도 했고, 그리고 제가 노력했을 때 성과를 낼 수 있는 사람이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 그리고 제 능력을 온전히 발현할 수 있게 도와주신 이천청솔학원 모든 직원분들, 그리고 학과 선생님분들, 그리고 생활담임 선생님 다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이제 수능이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해왔던 노력이 결실을 맺어야 또 이 과정이 더 의미가 있고 더 뜻깊은 일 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계속 정진하면서 수능 위해서 나아갈 것이고, 그리고 수능 때 꼭 제가 원했던 목표 그 이상으로 성적을 잘 받아서 이제 당당하게 돌아오고 싶고요. 그리고 일 년 동안 제가 이런 얘기를 잘 못하는데 저희 C반 학생분들 그리고 선생님, 일 년 동안 너무 부족한 전데 열심히 곁에서 같이 노력해주고 언제나 배려심 많은 모습 보여주셔서 너무 큰 힘을 받았습니다. 그냥 여러분 아니었으면 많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 여러분 덕분에 힘든 일이 있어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정말 고맙고요. 그리고 집에서 꿋꿋이 기다려주는 가족들 너무 사랑하고 꼭 수능 때 좋은 성적으로 보답해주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